소금 장수의 딸 운명의 반전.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야기 사랑방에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은 소금 장수의 딸, 은비의 운명에 얽힌 기묘한 반전의 이야기입니다. 따뜻한 차 한 잔 들고 편히 들으시죠. 옛날 어느 고을에 소금 장수 덕수와 그의 딸 은비가 살았습니다. 덕수는 성실했지만 가난했고, 은비는 어린 나이에 어머니를 잃고 아버지와 단둘이 초라한 초가집에서 살았죠. 은비는 아버지가 시장에서 소금을 팔 때면 늘 옆에서 소금을 포장하며 웃음을 잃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손때 묻은 소금 주머니에는 어머니가 남긴 유일한 유품, 은빛 고리가 달려 있었죠. 그 고리에는 희미하게 라는 글자가 새겨져 있었지만 은비는 그 의미를 알지 못했습니다. 사실 덕수는 은비의 친아버지가 아니었습니다. 은비의 진짜 아버지는 고을의 대감, 박대감이었죠. 박대감은 젊은 시절 은비의 어머니 은향과 깊은 사랑에 빠졌지만 신분 차이로 결혼하지 못했습니다. 은향은 하녀로 일하며 박대감의 아이를 낳았고 그 아이가 바로 은비였습니다. 박대감은 은향에게 은빛 고리를 선물했는데 이 고리는 단순한 장신구가 아니었습니다. 고리에는 대감댁의 비자금 금고를 여는 열쇠 장치가 숨겨져 있었고 그 금고에는 박대감이 비밀리에 모은 재산과 그의 유언이 담겨 있었습니다. 유언에는 은비가 그의 친딸이며 재산의 정당한 상속자라는 사실이 적혀 있었죠. 그러나 박대감의 정실 부인이 죽은 뒤 안방마님 자리를 차지한 청월은 이 모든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청월은 원래 기생 출신의 사기꾼으로 박대감의 재산을 노리고 그의 첩이 된 뒤 정실 부인과 박대감을 차례로 독살해 대감댁을 장악했습니다. 청월은 은향과 은비가 박대감의 혈통임을 알았기에 은향을 내쫓고 갓난아기 은비를 죽이려 했습니다.
은향은 은비를 품에 안고 도망쳤지만 추운 겨울 길거리에서 병들어 죽고 말았죠. 그때 은비를 발견한 이는 소금 장수 덕수였습니다. 덕수는 아내를 잃고 홀로 살던 터라 버려진 은비를 불쌍히 여겨 딸로 키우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은향이 죽기 직전 은비와 함께 남긴 은빛 고리를 간직하며 언젠가 은비가 자신의 뿌리를 찾길 바랐습니다. 청월은 은비가 살아남았다는 사실을 몰랐지만 은빛 고리가 대감댁의 금고를 열 수 있는 열쇠라는 점을 알았기에 그 고리가 세상에 드러나면 자신의 독살과 사기 행각이 발각될까 두려워했습니다. 고리는 청월의 범죄를 드러낼 결정적인 단서였던 것이죠. 어느 날 덕수는 시장에서 소금을 팔던 중 이상한 소문을 들었습니다. 대감댁에서 하룻밤 사이 금은보화가 사라졌다는 거였죠. 청월은 이를 도둑의 소행이라 단정하고 하인들을 닥달하며 범인을 찾아내라고 호령했습니다. 사실 이 도난 사건은 청월이 꾸민 계략이었습니다. 그녀는 은빛 고리가 세상에 남아있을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에 고을에 소문을 퍼뜨려 고리를 찾아내려 했죠. 그날 저녁 덕수는 시장에서 돌아오다 청월이 보낸 하인 곤수를 만났습니다. 허름한 행색에 눈빛이 날카로운 곤수는 덕수에게 다가와 속삭였습니다. 소금 장수, 자네 딸이 가진 그 은빛 고리가 보통 물건이 아니야. 그걸 대감댁에 가져가면 큰 돈을 벌 수 있을걸? 곤수는 청월의 지시로 고리의 행방을 알아내려 했고 고리가 귀한 물건이라며 덕수를 유혹해 고리를 손에 넣으려 했습니다. 하지만 덕수는 불안함을 느끼고 단호히 거절했습니다. 그건 제 딸의 어머니 유품이요. 팔 물건이 아니요. 그는 집으로 돌아왔지만 마음 한구석엔 불길한 예감이 맴돌았습니다. 그날 밤 은비는 아버지가 잠든 사이 은빛 고리를 꺼내 만지작거렸습니다.
달빛 아래 고리의 자가 반짝이는 걸 보니 어머니의 따뜻한 손길이 떠올랐죠. 그런데 그 순간 창문 너머로 그림자가 스쳤습니다. 은비는 깜짝 놀라 고리를 품에 숨겼지만 문이 벌컥 열리며 검은 복면을 쓴 사내 현수가 들어왔습니다. 현수는 청월의 또 다른 하인으로 곤수의 보고를 받고 고리를 빼앗으러 온 것이었습니다. 그 고리를 내놔. 그게 대감댁의 보물이란 걸 모를 줄 아나? 은비는 겁에 질렸지만 고리를 꽉 쥐며 소리쳤습니다. 이건 어머니 유품이에요. 절대 못 줘요. 현수는 칼을 뽑아 은비를 위협했지만 때마침 덕수가 깨어나 소리를 지르며 달려들었죠. 허나 덕수는 왜소한 체격 탓에 현수에게 제압당하고 말았습니다. 현수는 은비의 손에서 고리를 빼앗고 도망쳤고 은비는 양아버지의 피투성이 모습을 보며 오열했습니다. 다음 날 대감댁 하인들이 덕수를 끌고 갔습니다. 소금 장수, 네가 보물을 훔쳤다는 증거가 나왔다. 곤수는 은비의 고리를 흔들며 외쳤죠. 이게 대감댁 금고에서 사라진 물건이다. 청월은 이 고리가 자신의 범죄를 드러낼 단서임을 알았기에 덕수를 도둑으로 몰아 감옥에 가두고 고리를 영원히 숨기려 했습니다. 덕수는 억울함을 호소했지만 청월은 냉혹한 눈빛으로 단칼에 명령했습니다. 저자를 관아에 넘겨라. 도둑은 용서할 수 없다. 은비는 양아버지 덕수를 구하려고 대감댁 앞에서 무릎 꿇고 빌었지만 청월은 그녀를 비웃으며 쫓아냈죠. 거지 같은 년이 감히 대감댁에 와서 행패냐? 은비는 절망 속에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초라한 방안, 그녀는 눈물을 훔치며 하늘을 보았습니다. 어머니, 아버지, 제가 어찌해야 하나요? 그 고리가 정말 대감댁의 물건이라면 저는 아버지의 억울함을 풀어야 해요. 달빛 아래 반짝이는 별들을 보며 다짐했죠. 아버지를 구해야 해.
그 고리가 대감댁의 물건이라면 그걸 되찾아 증명할 거야. 며칠 뒤 은비는 몰래 대감댁 창고로 숨어들었습니다. 그녀는 고리가 금고에 있을 거라 믿었죠. 하지만 창고에서 발견한 건 고리가 아니라 이상한 서찰 하나였습니다. 거기엔 대감댁의 비밀 장부가 적혀 있었고 청월이 금은보화를 빼돌려 비밀리에 장사를 했다는 기록이 있었습니다. 놀랍게도 장부엔 자가 새겨진 고리가 대감의 비자금 금고를 여는 열쇠라는 내용이 적혀 있었습니다. 은비는 깨달았죠. 이 고리는 아버지가 훔친 게 아니야. 안방마님이 우리를 함정에 빠뜨린 거야. 은비는 서찰을 들고 관아로 달려갔습니다. 하지만 관리는 청월의 돈에 매수된 자라 서찰을 찢어버리며 은비를 내쫓았죠. 절망한 은비는 길거리에서 주저앉아 울었지만 그때 낯익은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아가씨, 왜 그러시오? 바로 고리를 훔쳐간 현수였습니다. 은비는 분노했지만 현수는 뜻밖의 말을 했죠. 내가 잘못했소. 안방마님의 명령을 따랐을 뿐이요. 하지만 그 고리가 대감의 딸, 그러니까 당신의 물건이란 걸 알게 됐소. 현수는 청월의 하인이었지만 그녀의 악행에 염증을 느끼고 은비를 돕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청월이 고리를 손에 넣은 뒤 자신에게도 독약을 먹이려 했다는 사실을 알고 배신감을 느꼈죠. 현수는 은비에게 고리를 돌려주며 말했습니다. 이 고리는 대감의 비자금 금고를 여는 열쇠요. 대감댁 지하에 금고가 있소. 은비는 현수와 함께 대감댁 지하로 잠입했고 고리로 금고를 열었습니다. 그 안엔 어마어마한 금은보화와 함께 박대감의 친필 편지가 있었습니다. 편지엔 충격적인 사실이 적혀 있었죠. 은비는 박대감의 딸이었고 청월이 대감을 독살해 재산을 차지했으며 은비의 어머니 은양을 내쫓아 죽음으로 몰았다고 했습니다. 편지는 덕수가 은비를 거둔 사연도 담고 있었습니다.
박대감은 은양이 도망칠 때 덕수에게 은비를 부탁했고 덕수는 그 약속을 지킨 것이었습니다. 은비는 편지와 금고의 증거를 들고 다시 관아로 갔습니다. 이번엔 매수되지 않은 정직한 관리가 사건을 맡았고 청월은 체포되었습니다. 재판에서 청월은 발악했지만 현수가 증인으로 나서 그녀가 박대감을 독살하고 은비와 은양을 제거하려 했다고 폭로했습니다. 청월은 기생 출신으로 대감의 재산을 노리고 그의 첩이 된 뒤 정실 부인과 대감을 차례로 독살한 사기꾼이었습니다. 그녀는 은비가 박대감의 혈통임을 알았기에 고리를 빼앗아 자신의 범죄를 은폐하려 했죠. 고리가 금고를 열어 박대감의 유언을 드러내면 청월의 모든 죄가 세상에 알려질 터였기에 그녀는 은비를 끈질기게 쫓았던 것입니다. 은비는 박대감의 딸로 인정받아 대감댁의 주인이 되었습니다. 그녀는 양아버지 덕수를 풀어주고 현수를 용서하며 하인으로 받아들였습니다. 현수는 자신의 죄를 속죄하기 위해 은비를 충직하게 섬겼고 은비는 고을의 가장 존경받는 여인이 되었습니다. 어느 날 은비는 달빛 아래 은빛 고리를 들여다보며 미소 지었습니다. 어머니, 아버지, 덕수 아저씨, 이제야 제 자리를 찾았어요. 그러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현수는 은비를 섬기며 점점 그녀에게 마음을 품게 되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비천한 신분 때문에 감히 고백하지 못했지만 은비는 그의 진심을 알아차렸죠. 어느 날 은비는 현수를 불러 말했습니다. 현수, 그대가 날 구해준 덕에 내가 이 자리에 있어. 하지만 난 그대를 하인이 아닌 동반자로 보고 싶어. 현수는 놀라 말을 잇지 못했지만 은비는 미소 지으며 고리를 그의 손에 쥐어주었습니다.
이 고리는 이제 우리 둘의 약속이야. 시간이 흘러 현수는 과거 시험에 도전해 합격했고 은비와 혼인하여 고을에서 가장 존경받는 부부가 되었습니다. 그들은 대감댁을 가난한 이들을 돕는 곳으로 바꾸었고 덕수는 행복한 노년을 보냈습니다. 은비는 매일 밤 달빛 아래 고리를 보며 속삭였죠. 어머니, 아버지, 덕수 아저씨, 이젠 저도 행복해요.